결국엔 돈보다는 사람이라는 거군요.
맞아요. 21세기는 물적 자원보다 인적 자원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죠. 아, 그건 물론이고 최근엔 사회적 자원의 중요성을 얘기하면서 신뢰 확보를 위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 지속가능 성장 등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요. 사실 21세기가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것은 단지 새로운 세기라는 것보다는 20세기에 비해 경제와 기업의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데 있죠. 그래서 더욱더 인적 자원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는 거지요. 그렇게 뛰어난 핵심 인재를 많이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 같은 지식 기반 경제 체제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고 지속적으로 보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네, 그래요. 맥킨지 컨설팅에서 이런 상황을 인재 전쟁이라고 표현할 정도지요. 탁월한 인재를 확보한다는 것이 기업의 경쟁력을 결정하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란 주장이에요. 한 명의 핵심 인재가 1,000명을 먹여 살리는 시대란 말로 모든 게 설명되겠네요. 나머지 999명은 한 명 때문에 먹고 사는 겁니다. 이걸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어? 뭐라고? 너 지금 나보고 너한테 감사하라는 거냐 지금?
그런 적 없다. 난 천재도 아니고 핵심 인재라고 생각하지도 않아. 그냥 그렇게 되고플 뿐이지.
한 사람이 잘하는 게 뭐가 중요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나 같은 보통 사람의 팀워크라고. 맥킨지 컨설팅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아는 거의 유일한 학자, 인사관리 분야의 석학인 미국 스탠퍼드 대학의 제프리 페퍼 교수가 이야기한 바로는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중요하면서도 실제로 얻기 힘든 것은 인재들이 자신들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업 문화 및 경영 시스템을 구축해 모든 직원들이 훌륭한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했다고. 한두 명의 핵심 인재에 의존하는 것이야말로 오히려 조직 건강을 해치고 스스로를 위험에 노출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평범한 보통 직원들이 핵심 인재들처럼 훌륭한 성과를 거두게 하는 것, 이게 훨씬 어렵고 중요하다고 말이야. 야, 네가 제프리 페퍼 교수보다 잘났냐? 잘났냐? 어?
아니.
아씨, 너 성의껏 대답 안 하냐? 너?
아, 사장님, 좀 뭐라고 좀 얘기 좀 해보세요.
<laughs> 이거 제가 괜한 이야기로 두 분을 언짢게 해드린 것 같네요.
아니, 저 사장님 잘못 아니거든요. 다 저 잘난 척 최고성과 최고성 과장님의 잘난 척 때문이죠. 사장님, 어서 말씀해 보시라니까요. 누구 말이 맞는 거죠? 에?
아, 이걸 수학 문제처럼 어떤 것이 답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 않을까요? 우리나라만 해도 삼성의 천재론과 LG의 육성론이 대두되고 있죠. 어찌됐건 확실한 건 기업이 성공하고 자본시장에서의 자신의 가치를 한껏 제고시키기 위해서는 핵심 인재, 보통 인재 상관없이 조직의 인적 자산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겠지요.